문재인 대통령이 유엔 기조연설에서 비무장지대를 국제평화지대로 만들자고 제안했습니다. 판문점과 개성 부근은 국제협력지구로 조정하자는 방안도 함께 제시했습니다. 민주당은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탄핵 절차를 개시하기로 했습니다. 우크라이나 대통령에게 군사 원조 중단을 경고하면서 조 바이든 전 부통령 부자를 조사해달라고 압박한 혐의입니다. 향이 첨가된 가향 전자담배 판매 금지를 두고 찬반이 팽팽합니다. 엘에이 카운티 정부는 세 차례의 supervisor 투표를 통해 최종 결정할 방침입니다. 소녀상 훼손 용의자가 당초 경찰의 추적을 받았던 사십 대의 남성은 아닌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경찰은 씨씨티비를 정밀 분석한 결과 아시아는 아닌 것으로 밝혀냈습니다. 엘에이 한인타운 한복판에 위치해 있는 대규모 비영리 단체 칼시센터를 이용하는 한인들은 거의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의료부터 음식 제공 서비스까지 종합 서비스를 제공하는 비영리 단체입니다.